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강민영입니다. 웹툰을 아주 좋아하는 소녀이지요. 6학년 때 친구가 추천해준 웹툰을 보게 되면서 어느새 저는 웹툰 덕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본 웹툰들을 소개하자면 등등등등 많습니다. 웹툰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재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더 길게 설명하자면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마음에 든다. 떡밥을 풀어가는 재미가 있다. 무료로 보여준다. 일주일 동안 기다리는 재미가 있다. 설렘, 감동, 재미 등 대리만족을 얻는다. 특히 웹툰에서 전달한 이야기가 저에게 감동과 위로의 힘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웹툰을 좋아합니다. 웹툰을 좋아하고 힘을 얻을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주고 싶어 현재 웹툰 플랫폼에서 홍보 마케팅 분야로 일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선문대학교 영상 스토리텔링 전공과 시각디자인과 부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을 하여 영상 제작, 포스터 제작, 북 디자인 제작 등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또한 블로그를 운영하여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이 밖에도 동아리, 공모전 등 경험과 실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자신의 꿈을 위해 나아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콘텐츠를 알려줄 수 있는 콘텐츠 마케팅 전문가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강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